주중에 보지 못했던 가족과 형제와 친지를 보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 가슴을 채우고 있는지 다른 사람들은 별로 알 수 없을 것이나 스스로는 돌아보기만 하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스스로 조심하지 아니하고 이런 부주의를 반복하게 된다면 교회의 거룩성이 점점점 훼손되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살아있는 예배는 이런 마음으로 나아온 자들의 마음을 부끄럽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마음을 가진 자들은 교회의 거룩한 예배에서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의 임재가 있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의 성도들을 그들의 교제의 모습을, 그들의 예배를 외부에서 바라보게 될 때에 그들은 두려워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위로 말씀을 받는 것뿐만이 아니라 서로 수평적으로 서로 교제하는 일에 전적으로 헌신했습니다. 누가는 이 교제를 말할 때에 그 교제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가 이렇게 표현할 때에는 독자들이 이미 그것을 알고 있었다는 말이 됩니다. 그 교제라는 말을 지금 여기서 처음 사용하지만 독자가 이미 알 수 있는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령 강림을 통해서 모두가 공유하게 된 성령의 공유를 통한 교제인 것입니다. 나에게도 임하시고 너에게도 임하시고 차별 없이 임하심으로 그 안에서 교통하시는 그 교제. 이 성령의 공유로 인한 교제는 이후로 나타나는 예루살렘 교회의 빛나는 전통인 유무상통으로 연결됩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특징 중 하나는 모일 때마다 서로 떡을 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성찬과 애찬이 함께 포함되어 있는 나눔입니다. 사십육 절에서는 이것을 풀어서 집에서 떡을 떼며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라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서로 떡을 뗀다는 것은 서로 식탁을 공유하며 함께 교제한다는 것입니다. 예로부터 한 식탁에 앉는 일은 가족 관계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폐쇄적인 일이었습니다. 다른 계급이거나 다른 종족이거나 타인들은 결코 한 식탁에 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시대가 되면서 교회가 시작되면서 이 장벽이, 견고한 장벽이, 계급의 장벽이, 배타의 장벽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혈연의 가족관계를 넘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새로운 가족 관계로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새로운 가족들의 피 속에는 동일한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가 한 피 받아서 한 몸 된 자들인 것을 함께하는 식탁 교제 가운데서 확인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구보다도 자신들의 가족을 사랑하는 분들일 것입니다. 가족을 사랑하는 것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된다는 것은 혈연의 가족 관계에 더 이상 매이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가족 관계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그 새로운 가족 관계를 누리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혈연 관계를 넘어서, 혈연의 장벽을 넘어서, 인종의 장벽도 넘고 국가의 장벽을 넘어서 한 가족, 한 형제, 한 자매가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나그네 삶을 사는 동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 그 안에 허락하신 이 관계의 풍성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단지 아, 나는 그렇게 하고 싶어요, 나는 그런 삶을 기다립니다 라고 바라는 우리의 소원만으로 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서로 교제하며 하나의 가족이 되는 일조차 실제로 시도해보면 장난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안에는 땀이 들어가고 그 말 그 안에는 피 흘림이 들어가고 서로의 희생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 결코 가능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모일 때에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세상의 일반적인 모임과 조금도 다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모임의 겉모양은 종교적인 모임은 될 수 있을지 모르나 그 교제로 들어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각각의 모인 자들의 심령 속에 임하신 그 성령이 공통분모가 되어서, 그 성령이 각자를 소통하는 끈이 되어서, 그 성령이 교통의 도구가 되어서 교제하는 그 교제로 들어갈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통치를 따라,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그 교제 가운데서 거룩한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기 힘써야 합니다. 함께 모일 때마다 이 성령의 함께 하심을 갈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초대 교회의 중요한 특징의 또 다른 하나는 기도하는 공동체였습니다. 말씀의 교제가 위로부터 말씀을 듣는 일이라고 한다면 식탁 교제는 서로의 삶을 수평적으로 나누는 교제였습니다. 초대교회는 말씀을 듣고 서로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함께, 서로 함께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함께 기도하는 일은 서로 함께 위에 계신 하나님을 향해 간구하며 나아가는 일을 말합니다. 먼저 위로부터 말씀을 듣고 그리고 나서 수평적으로 서로 교제하고 그리고 이제는 교제한 사람들이 다 함께 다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간구하며 나아가는 일을 예루살렘 교회가 교회의 모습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누가의 진술에 의하면 그 예루살렘 교회는 그 기도에 전적으로 헌신한 공동체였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나타나지 않지만 누가는 그 기도를 그 기도라고 정관사를 붙여서 사용함으로써 교회의 기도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였던 그 백이십 명의 공동체의 기도를 똑같이 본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락방 공동체의 기도는 초대 교회 기도의 전형으로 계속 이어져 내려갔던 것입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할 것을 약속하시자 제자들은 그날이 오기까지 모여서 열심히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성령이 임하시자 그 기도가 그만 거쳐버린 것이 아니라 성령이 임하시고 나서도 그 기도는 계속되었고 그리고 그것은 새로 탄생한 예루살렘 교회의 또 다른 표지가 되었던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시기 전에는 성령의 임함을 기다리는 제자들의 무리만이 열심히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시고 나자 회개하고 새롭게 그리스도인이 된 무리들도 바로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하던 그 기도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모일 때마다 이 기도하는 공동체의 모습이 나타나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교회의 모습은 있으나 교회의 능력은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름철에 수박 샀을 때에 제일 화나는 일이 무엇입니까? 돈은 돈대로 주고 모양 좋은 수박을 샀는데 먹어보니까 수박의 맛이 안 나는 것 아닙니까? 저는 그런 수박을 가지고 수박은 수박의 모양은 있으나 수박의 능력은 없다라는 농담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단지 수박의 이야기에만 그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모양은 있으나 교회의 능력이 없다. 얼마나 비참한 이야기가 되겠습니까? 예루살렘 공동체는 함께 모여서 함께 말씀을 받고 받은 말씀으로 그 교제에 힘쓰고 그리고 함께 교제한 손을 놓지 않고 함께 다시 그 기도에 힘씀으로 교회가 교회됨을 보여준 것입니다. 교회뿐만이 아니라 기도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무늬만 그리스도인이 되기가 쉽습니다. 세상은 언제나 교회를 박해하고 위협해 왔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교회는 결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로마의 권력이, 로마의 칼의 힘이 그들의 육신을 공격할 수 있었지만, 그들의 목숨은 거두어 갈 수 있었지만 기도하는 성도들을 결코 이기지는 못했습니다. 기독교 이천 년의 역사 가운데 교회를 공격하는 수많은 시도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결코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기도하는 교회가 늘 이겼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성도들은 풍랑을 만나도 결코 파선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풍랑 때문에 더 빨리 간다고 우리의 선배들은 고백하였습니다. 기도하는 성도들은 하늘의 무궁한 자원을 끌어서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기도는 하늘과 땅을 소통하는 도구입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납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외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려움을 만나면 근심하고 걱정하고 우는 일에 시간을 보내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때마다 기도함으로 내가 누구인지를 나타내십시오. 우리를 무너뜨리는 대적의 공격 앞에서도 기도함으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임을 주장하시고 선포하십시오. 지혜가 부족할 때도 기도하십시오. 능력이 부족할 때도 기도하십시오. 그리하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필요를 넉넉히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큰 적은 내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내부에 있습니다. 내 자아 안에서 일어나는 온갖 악, 악한 생각과 거짓된 생각들이 일어날 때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주신 새로운 성품이 우리의 옛 자아를 이길 수 있도록 기도로 대적하십시오. 교회는 모일 때마다 이렇게 함께 기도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교회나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교만한 교회요, 교만한 사람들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교만한 자들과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교만한 자들을 대적하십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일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난다면 여러분의 삶에 분명히 새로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이 기도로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가꾸어 나가십시오. 기도의 문을 열고 나면 그 문 밖으로 새로운 세계가 여러분을 앞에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새롭게 시작되는 교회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이 교회의 일원으로, 여러분의 신분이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틀림없다고 한다면 여러분에게 주어진 이 축복의 메뉴들을 하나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분은 가지고 있으나 비참한 거지의 모습으로 오늘 하루도 이리저리 침을 흘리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신분에 당당함과 의연함을 가지고 오늘도 세상 가운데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나타난 교회의 모습은 오순절 성령 강림과 결코 떼어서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교회의 모습은 성령이 임하였기 때문에 비로소 가능하게 된 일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탄생한 새로운 공동체는 사실상 성령의 피조물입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그리스도의 영이 없이는 우리가 바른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을 뿐만이 아니라 바른 교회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없이는 어느 누구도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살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없이는 그 성도의 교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일 때마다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주인심을 고백할 뿐만 아니라 지금도 이 시간 가운데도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를 주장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도록 우리를 내어